안녕하세요. 아쫌!튜브입니다. 신천지에서 순교자라고 추모하는 젊은 여성을 아시나요? 강제개종의 피해자라고 하면서 전국에서 12만 명이나 되는 신천지인들이 추모 집회를 한 일이 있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비극적인 사건이고 특히 가족들에게는 크나큰 상처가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사실 이분에 대한 동영상을 만드는 제 자신도 가족분들에게 상처가 될 것 같아 언급하는 자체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사이비 신천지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이 사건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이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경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신천지인이거나 신천지에 대하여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면 절대 이 동영상을 시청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순교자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순교자란 모든 압박과 박해를 물리치고 자기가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바치다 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이 믿는 종교를 위해 목숨까지 바친 고귀한 희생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에서는 순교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12만 명이나 되는 인원을 동원하고 그분을 추모한 듯 합니다. 모든 신천지인들은 그분에 대하여 순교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추모하고 있지만 신천지의 최고위층 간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신천지 최고위층 간부는 그분을 신천지 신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교자라고 여기는 분들에게 이 무슨 망발일까요? 도대체 신천지는 그 젊은 여성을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요? 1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애도하면서 신천지를 위하여 고귀한 희생을 했다고 했는데 왜 신천지 최고위층 간부는 신천지 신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하는 걸까요? 우선 신천지 최고위층 간부와의 발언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이걸 믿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신천지에 간다고 다 안 죽느냐? 아니죠. 와도 이 제대로 신앙을 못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죽더라 이 말입니다. 이 제대로 신앙을 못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죽더라 이 말입니다.
자신의 귀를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신천지에서 순교자라고 추모한 그 젊은 여성은 신천지 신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일반 신천지 신자의 말도 아니고 신천지에서 12명의 최고위층 중에 한 분의 발언입니다. 신천지는 무엇을 믿기에 이런 말을 할까요? 신천지는 자신들에게 성경 요한계시록이 이루어진 곳이라고 주장하면서 사망과 고통과 눈물이 자신들에 의하여 전부 다 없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쉽게 말해서 신천지인들은 지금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인들 중에 죽는 사람이 생긴다면 그는 신천지 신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최고위층 간부의 발언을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이 성경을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무엇을 믿느냐? 자, 계시록에 기록되어진 말씀을 믿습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그러면 이 계시록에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말 그대로 새하늘과 새 땅이다. 그리고 이 계시록 21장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 새하늘 새 땅이 나오거든요. 1절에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리고 여기에 이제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이걸 믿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신천지에 간다고 다 안 죽느냐? 아니죠. 와도 이 제대로 신앙을 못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죽더라 이 말입니다. 신천지에 왔다. 와서 신천지에 와서는 안 죽는다. 신천지가 성경에서 말하는 신천지는 이게 하루 만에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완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성경대로. 말씀이 이루어져야지 새로운 세계가 되어지니까. 이 새로운 세계가 도래하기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배도의 사건과 멸망의 사건과 구원의 이런 것이 있고, 성경에서 말하는 신천지가 도래되려면 성경의 계시록대로 이런 일이 나타나야 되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이 계시록에 대한 것을 이해를 해야지만 이게 뭐다 뭐다 하더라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인데, 그냥 뭐 저기 신천지에 가면 안 죽는다 무슨 그런 엉터리 같은 소리가 있느냐 이렇게 하는 것은 성경 자체를 믿지 않는 것과 똑같다는 것이죠. 성경 자체를.
이 터무니없는 주장을 이해할 수 있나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정말 신천지는 자신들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믿는다는 건가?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신천지인들은 자신이 영원히 죽지 않고 산다고 믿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젊은 여성도 그렇게 믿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박해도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였을 그 가엾은 여성은 그저 사이비 종교의 이익을 위해 이용당하고 결국 신앙도 제대로 하지 못한 사람이란 평가를 받으며 싸늘한 주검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 이 동영상을 시청하는 신천지인이 있다면 왜 그 여성을 추모하는 자리에서 아무도 영생하지 못한 이유에 대하여 질문하지 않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왜 신천지 신앙을 하게 되었죠? 당신도 영생합니까? 혹시 박해를 받아서 그 젊은 여성처럼 된다면 당신도 신천지 신앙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일까요? 그분들의 가족들이 그 사건으로 재판 중에 있으며 생각하기에도 끔찍한 기억을 떠올려야 하기에 큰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 신천지인 중 누구 하나 그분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찾아가신 분이 계신가요? 최소한 신천지 최고위층 간부는 찾아가서 위로의 말과 사과를 하기 바란다. 신천지 최고위층 간부들에게 말하는데 당신들 인간으로서의 양심이라는 게 있다면 더 이상 그분을 이용하지 말길 바란다. 죽음 앞에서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 가족분들에게 사과하고 신천지가 잘못된 집단임을 시인하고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회개하기 바란다. 특히 그분의 죽음을 제대로 신앙하지 않아서라고 발언한 당신, 내가 끝까지 그 책임을 물을 것이다. 지금까지 아쫌튜브였습니다.